안녕하세요. 카카오토 프로입니다. 요즘 라이프 스타일을 보면 에스유브이 차량이 아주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도입되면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 여행, 캠핑, 낚시, 등산 등 스포츠를 즐기는 시간이 많아져서 여유로운 공간과 함께 짐을 실은 공간 두 가지를 한꺼번에 충족시키다 보니 에스유브이 차량이 인기가 계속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수입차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고 할인이 많은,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뭐 십 퍼센트 내외, 뭐 이렇게 최고 한 이십칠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가는 그 수입차 모델도 있으니까 그 유틸리티 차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캐딜락 엑스티 파이브를 보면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프로모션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캐딜락 엑스티 파이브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어, 현재 현금이나 할부, 무이자 뭐 각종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 무이자를 하시게 되면 선납금 십 퍼센트 내시고 사십팔 개월, 사 년간 자동차세 백 퍼센트 지원, 캐딜락 재구매 시 보험료 일 회 오십만 원 지원, 또는 플래티늄 같은 경우는 현재 천삼백만 원 플러스 삼 종 세트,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현재 천삼백오십만 원 플러스 삼 종 세트입니다. 부가적인 자동차 설명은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빨리빨리 할인이 얼마인지, 얼마나 깎아줄 건지, 팍팍팍 깎아주는지 요것만 제가 지금 가겠습니다. 그러면 지프 컴패스를 보겠습니다. 지프 컴패스가 현재 가장 많은 할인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자, 지프컴패스 보겠습니다. 지프컴패스 같은 경우는 현재 차량 가격이 삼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리미티드 모델이 이제 사천삼백사십인데 삼천구백구십만 원에서 천만 원, 최소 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을 할인받으면 이천구백만 원 돈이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국산차 에스유브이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뭐 어영부영한 그냥 그 국산 에스유브이 사느니 이렇게 미국 정통적인 에스유브이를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가장 인기가 좋은 지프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그랜드 체로키는 자그마치 이십이 퍼센트 지금 현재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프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는 대형 에스유브이를 보시면 되겠죠. 차량 가격이 육천백구십에서 팔천이백사십만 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뭐 나가는 차종은 뭐 육천백구십이나 육천구백사십짜리 모델이 많이 나가는데 여기서 육천백구십만 원짜리를 만약에 천삼백 최소 할인을 받는다고 치면 차량 가격이 한 대략 한 사천 한 칠팔백 정도 나옵니다. 사천 한 칠팔백 정도면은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뭐 산타페를 뭐 옵션을 많이 넣는다든지 그 정도의 가격인데, 이거 완전 정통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리고 옵션도 굉장히 많고, 요 차종은 제가 그랜드 체로키는 제가 또 많이 추천을 하는 차종입니다. 다음으로는 재규어 이페이스입니다. 재규어 이페이스 아시죠? 인기가 굉장히 높은 차량입니다. 현재 재규어 이페이스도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 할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 역시 굉장히 샤프하면서 정말 재규어 막 팍 가는 그 재규어 가는 그 모습 형태를 그대로 가지고 있거든요. 차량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차량 가격 오천사백오십에서 최고 육천사백구십만 원까지 이어지는데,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시게 되면 최소 구백오십에서 천이백만 원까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천만 원 정도 할인을 받는다고 하면 사천사백 정도의 이 차를 구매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이 차종 역시 재규어 이 차종 역시 실제로 보시게 되면 굉장히 샤프하고 아주 모던한 스타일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인기가 상당히 많은 차종이죠. 재규어 F페이스입니다. 이 재규어 F페이스는 뭐 라이벌이라고 하면 엑스 파이브나 뭐 지엘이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차량 가격을 보시게 되면 뭐 칠천백십만 원에서 일억 이백육십만 원까지 이어지는데, 보통 뭐 이십 모델이 많이 나가거든요. 이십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칠천에서 칠천구백 요 정도 사이입니다. 근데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천삼백오십에서 천육백 정도입니다. 근데 여기서 대략 한 천사백만 원 정도 할인을 받는다고 치면 한 오천칠백만 원 정도의 가격이 나오게 되거든요. 이 가격 상당히 좋은 가격입니다. 지금 삼 분기 마감이고 그래서 아주 상당히 프로모션이 좋으니 빨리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 영업을 하고 카카오토를 한 지가 지금 저희가 올해로서 딱 이십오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토에서 이십오 주년 기념 아주 특별한 리스 가격을 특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가격을 좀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처음에 구입하실 때 선수금 영 원입니다. 초기 비용 영 원, 완전히 영 원입니다. 돈 한 푼도 없어도 됩니다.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보겠습니다. 육십 개월 육십일만 원, 오이공 디 칠십팔만 원, 벤츠 인기 가장 좋죠? 순위 일 위입니다. 벤츠 E클래스 칠십육만 원, C클래스 육십만 원, 지엘씨 팔십이만 원, 그 다음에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육십삼만 원입니다. 지금 요 한정 판매를 하고 있는 만큼 요, 요런 차종은 얼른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뭐 가장 인기가 정말 인기 좋은 폭발의 차죠. 랜드로버 차량입니다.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자그마치 이십일 퍼센트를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가격 보겠습니다. 가격 오천구백사십에서 칠천백팔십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스이 모델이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에이치에스이 럭셔리 모델이 칠천백팔십만 원인데 이 모델은 좀 뭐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뭐 최소 가격을 뭐 한 천백, 천이백만 원 할인을 보게 된다면 이 역시 사천만 원대로 랜드로버, 정통 랜드로버를 차량을 지금 현재 한 사천, 사천만 원 중반 조금 넘게끔 해서 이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찬스입니다. 현재 뭐 아시겠지만 일부 뭐 일부 소비자들은 랜드로버가 판매가 정지되지 않았냐, 이 스포츠가. 네, 판매가 정지된 이유는 리어 램프 쪽에 무슨 까만 게 약간 꼈기 때문에 그 리어 램프 교체 때문에 약간 판매가 중지되는데, 리어 램프를 새 걸로 전부 교체를 하고 어, 시월 달서부터 차가 다시 출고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뿌조 이공공팔입니다. 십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내외선이고, 뿌조 이공공팔 같은 경우는 뭐 실제로 뭐 매장이나 뭐 이렇게 시승을 해보시면 좀 디테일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디테일 부분이 뭐 센터 fascia라든지 이런 부분에 어떤 그 플라스틱이나 이 부속들이 약간 고급 자재를 많이 썼고, 또한 연비, 가성비 쪽에서 상당히 좋은 차종입니다. 소형 에스유브이로 현재 티구안이 판매가 되지 않으면서 이공공팔이 그 자리를 확고하게 지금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그럼 차량 가격을 보겠습니다. 이공공팔 차량 가격은 삼천백삼십만 원에서 삼천삼백십이만 원까지입니다. 요 차종은 보면 뭐 소형으로 보시면 됩니다. 뭐 티볼리라든지 뭐 코나, 베뉴 요 정도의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종별 구매 조건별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삼백에서 오백오십만 원 삼 종 세트입니다. 이게 역시 이천만 원 뭐 중후반대에 이 구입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트로엥 씨포 각투스를 보겠습니다. 씨포 각투스 같은 경우는 현재 십팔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해주고 있고, 엔알지의 그 노유민이라고 가수 있죠. 그분이 지금 타고 다니고 있어서 좀 인기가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차량 가격을 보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현재 삼천이백오십이만 원입니다. 구매 조건별 할인을 보게 되면 오백오십에서 육백오십만 원 삼 종 세트입니다. 이 역시 할인을 받는다면 이천오백육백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마지막으로 이 지금 제가 이 영상은 구월 이십칠일에 찍은 영상입니다. 이 영상이 뭐 나중에 십이월 달 뭐 이천이십 년도에 보시고 왜 그 차가 없냐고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 아무래도 이런 차종은 제가 봤을 때 시월 중반까지는 뭐 차가 남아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뭐 더 남아있을 수도 있고 빨리 완판이 될 수도 있죠. 이제 다음 주면은 곧 시월 프로모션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벤츠, 비엠더블유, 뭐, 음, 수입차 전 메이커에 대해서 제가 아주 팍팍 깎는 그런 프로모션을 소비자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고, 지금까지 또 하진 않았던 국산 차종에 대해서도 제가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